위로 올라가야 산다. 산간 지방에서 자라났고 그 지역 산에 대해서 아주 잘 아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산에 올라갔다가 길을 잃게 되었습니다. 미국의 산은 매우 거대하기 때문에 산에서 길을 잃으면 목숨을 잃기 쉬운 것을 잘 아는 그 사람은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매우 다행스럽게도 산속 오두막집에서 혼자 살고 있는 노인을 만나 그의 도움으로 살아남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노인이 그때 남겨준 말을 결코 잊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젊은이, 산에서 길을 잃으면 대개의 사람들은 얼른 내려가고 싶어서 무조건 산 밑으로 내려가는데 그것은 죽는 길이라오. 산중에서 길을 잃으면 반대로 위로 올라가야만 사는 것이라오. 위로 올라가서 자신의 위치를 발견하고 어디에 길이 있는지 어느 쪽에 마을이 있는지 분명히 방향을 확인하고 내려가야만 사는 것이라오. 지금 당신은 어디에 있으며 어디를 향해 가고 있습니까? 삶의 이치와 방향을 깨닫는 것이 성공의 지름길입니다.